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 어, 정, 정관사, 정확히 말하면은 어, 정관사의 주격 형태를 다룰 생각인데, 어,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특히 명사 공부를 할 때, 음, 그 정관사 같이 배워두는 게 좋습니다. 그 이유는 음, 성을 가장 뚜렷하는 그 품사가 정관사인데, 같이 배워두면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아버지, 독일말로 Vater라는 단어를 이제 그 외우실 때 앞에 성을 뚜렷하게 나타내는 der Vater, 그러면 정관사 der랑 같이 음, 외워두시는 게 좋습니다. 이 영상을 어떻게 구성했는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선 정관사의 주격 형태, 정확히 말하면은 뭐가 있는지, 어느 형태 어떤 것이 있는지, 그 형태를 어떻게 발음하는지, 그리고 그 주격 형태의 특징을 알려드립니다. 그 다음으로 음, 독일어 형태 변화, 뭐 여기서는 체언 변화 공부의 새로운 접근 방식을 소개해 드립니다. 그러면 본론에 들어가 볼까요? 우선 관사, 정관사라는 개념의 정의가 필요하죠. 관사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clears throat> 음, 영어, 프랑스어, 독일어 따위에서 명사 앞에 놓여 단수, 복수, 성격 따위를 나타내는 품사로 아, 규정돼 있어요. 정관사와 부정관사가 있다는 아, 여기 그 있다는 문장도 보이시죠? 사실 아, 이 설명이 암시하기보다는 상황이 조금 더 복잡해요. 음, 수성격을 그 나타내는 건 사실이지만 음, <clears throat> 또 다른 저희가 앞으로 아, 그 앞으로 밝힐 다른 그냥 의미도 지니고 있고, 그리고 정관사와 부정관사밖에 없는 건 아니에요. 특히 독일어의 경우에는 요즘 문법책을 보시면 아, 정관사와 부정관사뿐만 아니라 뭐 소유관사, 지시관사, 음, 여러 가지 관사가 그 나와 있는 거예요. 자, 정관사는 <clears throat> 지금 이 설명에 따르면은 명사 앞에 붙어서 지시나 한정의 뜻을 나타내는 관사예요. 이 지시나 한정의 뜻이라는 표현은 조금 애매하죠. 음, 그 다음, 바로 그 다음 영상에서 어, 정관사를, 정관사의 의미를 부정관사의 의미와 대조 비교해서 이 한정의 지시나 한정의 뜻이라는 게 구체적으로 무슨 말인지 아, 알려드릴게요. 자, 예를 들면 영어의 the, 프랑스어의 le, la, les, 독일어의 der, die, das 따위가 있어요. 네, 맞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이제는 음, <clears throat> 독일어 주, 그 정관사 주격 형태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자, 우선적으로 주격에 집중할 거예요. 대격, 역격, 속격 형태는 이제 아, 앞으로 소개해 드릴 텐데 오늘은 주격이 아, 주인공입니다. <clears throat> 보시면은 단수와 복수로 나눠져 있어요. 근데 단수는 형태가 세 개가 보이는데 복수는 형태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이 단수 형태는 이제 성별로 남성, 여성, 중성으로 아, 나뉘어져 있어요. 자, 단수 남성의 정관사의 주격 형태는 der예요. Der. 발음은 긴 에 발음에다가 아, 알 발음을 음, 모음화된 약간 짧은 아하고 비슷한 그런 걸로 하셔야 돼요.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Der, der. 뭐 무슨 der 영어인 것처럼 아니면 der 그것도 아니고요. Der. 오케이, 길게 der. 여성형은 단수 여성형은 die예요. 여기서도 표기가 조금 좀 그렇죠. 사실 이 e, 이 두 모음은 아, 이중 모음이 아니라 그냥 긴 이 발음을 나타내는 거예요. 옛날에는 정말 die처럼 이중 모음답게 발음을 했는데 현재로서는 그냥 d예요. 단수 중성형은 짧아요. 모음이 das, das 짧게 하셔야 돼요. 자, 다시 한번 단수는 남성, 여성, 중성별로 der, die, das 예요. 그리고 복수형은 형태가 여성이랑 똑같아요. Die 발음도 똑같고 표기도 똑같고 다 똑같아요. 예. 이 <clears throat> 복수에 성별이 안 돼 있는 건 특기할 만한 점이에요. 정관사뿐만 아니라 모든 다른 관사든지 형용사 등은 복수면은 아, 형태 하나밖에 없어요. 자, 여기 보시면은 제가 여기 부제목을 이렇게 보시면은 전통 교재에서 설명으로 표현을 해봤잖아요. 그리고 등급은 보통을 아, 보통이라고 판단했어요. 네, 이유가 있어요. 웬만하면 이 전통 교재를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최근 뭐 음, 십, 십 년, 이십 년 동안 나온 책을 보시면은 다음과 같습니다. 한번 보세요. 오케이. 뭐가 바뀌었는지 뻔히 아실 수 있죠? 남성 그 다음에 여성이 아니라 중성이에요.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아, 바람직한 이유는 지금 주격 형태밖에 안 보이시니까 잘 모르시겠지만 나중에 대격, 여격, 속격 형태를 다 넣어보면 음, 남성 그 어형 변화가 중성의 그것과 굉장히 똑같거나 굉장히 비슷하고, 그리고 여성은 <clears throat> 오히려 복수와 공통점을 많이 지닌다는 사실을 아, 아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음, 제 뭐라고 해야 되죠? 재배열하는 게 바람직해요. 예, 같은 서로 공통점이 많은 건 바로 옆에, 남성은 중성이랑 비슷하고 여성은 오히려 복수 형태랑 비슷합니다. 그런데 제가 이런 관사를 수업 시간에 설명할 때 조금 또 달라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보시다시피 <clears throat> 여기 계속 반복되는 뭐 der, das, die, die라는 형태들이 음, 공통적으로 지니는 앞에 d 부분을 뗐습니다. 왜 그렇게 했냐면은 사실 정관사의 의미를 갖고 있는 부분은 바로 이 d 뿐이기 때문에 나머지 er, as, 이, 이는 일종의 음, 약간 한국어의 접사 혹은 조사와 굉장히 비슷한 성격을 띠는 부분이기 때문이에요. 자, 이게 무슨 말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 형태들을 한번 기억해 보세요. 남성이면 er, 중성이면 as, 여성이면 이, 복수도 이, 그리고 정관사의 뭐랄까요? 어간이라고 한번 해볼까요? 어간은 그냥 이 d 부분뿐이에요. 자, 이 무슨 말인지 한번 그 구체화할 필요가 있겠죠? 한번 보세요. <clears throat> 오케이. 여기 이 상황을 한번 보세요. 남성의 경우에는 der Vater가 있어요. 그렇죠? 영어로 하면은 the father, 그거랑 같은 말이에요. Der Vater, 남성이기 때문에 남성, 이건 다 주격이 되는 거예요. 그 주격 남성이기 때문에 der Vater라고 해요. 근데 다음 말을 한번 보세요. Kalter Kaffee. 자, 커피는 독일 말로 남성이에요. 네. 그러면 앞에 kalt이라는 뭐 영어 cold하고 같은 거예요. 이 아, 형용사가 선행할 때 이런 격변화 어미가 붙어요. er. 이 er는 사실 표기상으로는 der의 er랑 똑같은 거예요. 가, 의미도 같아요. 주격 남성. 심지어 자, 다음 말을 한번 보세요. Wer도 der하고 굉장히 비슷해 보이죠. Wer는 음, 누구, 독일어 누구의 주격이에요. 그러면 누가, 그거는 영어 who, 독일말로는 wer라고 해요.
지금 이런 세 가지 형태로 뭔가를 추정할 수 있습니다. 아, der, die, das, der, 정관사 der의 er 부분은 정관사에만 붙는 게 아니라 다른 단어, 형용사나 의문사에도 붙는 거예요. 그리고 의미는 주격 남성이에요. 그리고 음, 표기는 똑같다고 말씀드렸죠. 사실 음, 강세가 바로 그 음절에 얹혀 있는 일음절 단어인지 이 엘가 혹시 지금 강세가 얹혀 있지 않은 아, 이음절 단어의 두 번째 음절이 되는지에 따라서 발음이 조금 바뀌죠. Der Vater의 der 그리고 의문사 wer의 경우에는 예쁘게 er, 여기 er 괄호 안에 넣은 내용을 보시면 아실 거예요. Er 발음이 들리는 건데 kalter Kaffee에서처럼 음, 조금 음, 약화될 수도 있어요. 그렇죠. 더 이상 kalter Kaffee 아니고요. 그냥 kalter. 아, 이거는 뭔가 짧은 아 같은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자, 이어서 중성의 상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Das Kind. 아이니까 아이는 그 중성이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럼 중성이기 때문에 das Kind이라고 해야 돼요. 그리고 의문사 was도 있어요. Was는 이제 wer가 누가라면 was는 무엇이가 되는 거예요. Was 영어 what 하고 같은 말이죠. 자, 중간에 여기 중간에 있는 말을 보시면은 이제 아, 또 다른 품사에 붙은 거예요. 이 접사가. Um, welches Auto. 오케이, welches는 무엇을 고를 때 그러면 어느 어떤 의미의 의문사예요. 의문, 사실 의문관사라고 아, 규정돼 있어요. Welches Auto. Auto 자동차. 자동차는 독일말로 아, 중성이에요. 그래서 무조건 이 아, 주격 중성이라는 의미의 그런 접사가 붙어야 돼요. 자, 형태를 보시면은 여기서도 일음절 단어인지 아, 이음절 단어인지에 따라서 조금 음상이 바뀌는 거 보이시죠? 여기서는 이 아가 das, was 할 때 그 아가 약화돼서 es로 실현되는 거 보이시죠? Welches, 예? 으, 으예요. Welches 그렇게 나와요. 자, 여성과 복수의 경우는 상황이 똑같습니다. 형태가 똑같아요.
Die Mutter, 엄마가 여성이기 때문에 die Mutter죠. 그리고 복수는 die Kinder. Kinder는 이제 위에 Kind의 복수형이에요. Die Kinder. 음, 이때는 아주 예쁘게 이로 발음되는데 다른 예를 보시면은 이제 강세가 얹혀 있지 않은 그 어떤 단어의 두, 두 번째, 세 번째 아, 음절에, 음절에 위치하게 됐을 때 이 이가, 긴 이가 짧은 으 소리로 그냥 welches 하고 마찬가지예요. 모음이 음, 로 그 약화된 거예요. 예를 들어 eine Katze. eine는 앞으로 소개해드릴 부정관사 영어 a cat 하고 같은 말이에요. A cat. 독일말로 eine Katze. Jede Person. Person은 아, 인물이에요. 영어 person하고 같은 거예요. 그러면 jede는 영어 each하고 같은 단어예요. Each. 뭐 사람마다. Jede Person. 복수형의 또 다른 예를 보시면은 viele Menschen. Menschen은 사람의 복수형이에요. Mensch, 사람이고 사람들. Viele는 많다는 의미예요. 많은 사람들. 그 복수니까 이런 아, 격변어음이 여기 어, 발음은 어, 표기는 e, 근데 발음은 어가 붙어야 되는 거예요. Diese Wörter. 뭐 영어랑 너무 비슷해서 무슨 말인지 혹시 짐작하실 수 있을까요? Diese Wörter. 뭐 영어로 하면은 these words 예요. 그러면 이 단어들, 이 말들, diese Wörter. 자, 그러면 여성과 복수의 경우에는 음, 이 혹은 약화돼서 약화된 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오케이. 자, 이 부분을 조금 추상화해서 또 다른 하나의 표로 나타내 보겠습니다. 자, 독일어는 굴절어라고 배우셨죠? 굴절어니까 아, 뒤에 계속 뭘, 무엇을 이렇게 붙이는 것보다 음, 이 어형 자체가 아, 바뀐다고 하죠. 근데 이 어떨 때는 아, 굴절어와 음, 교착어 간의 차이는 정도의 차이뿐이에요. 음, 아주 깔끔하게 음, 의미를 갖고 있는 부분, 즉 어간을 음, 문법적인 의미를 어, 덧붙여주는 그런 요소랑 아, 그런 요소에서 지금 뗄 수 있다면은, 분리시킬 수 있다면은 원래 교착어라고 하는 건데, 이보다 조금 더 단어의 구성이 아, 불투명해졌을 때, 아, 아, 이건 어형 자체가 바뀐다. 즉, 음, 뭔가 아, 글절어답다 라고 보는 거예요. 근데 특히 제가 여기서 보여드린 독일어 음, 정관사의 경우에는 음, 한국어인 것처럼 그냥 한국어인 척해서 음, 분석을 하는 게 좋아요. 왜 그렇게 생각을 하냐면은 이런 지금 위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이러, 이들 이렇게 뭐 접사, 어미, 조사 뭐라고 해야 되는지 여전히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 부분이 음, 정관사뿐만 아니라 다른 품사에도 아, 붙으니까요. 자, 음, 위에서 보여드린 아, 내용을 조금 더 약간 추상화해서 표로 나타내자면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V라는 거 있어요. V는 모음이라는 의미로 정확히 말하면은 미정의 모음, 즉 경우에 따라서 이렇게 음상이 조금 음, 바뀔 수 있는 모음의 모음이라는 뜻으로 썼어요. 자, 그러면 관사, 대명사, 형용사 등 같은 품사에, 품사에 붙는 음, 그 주격 어미, 어미라고 한번 해볼게요. 어미는 다음과 같습니다. 단수 남성이면 미정의 모음 플러스 R이에요. 응? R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서 단수 중성의 경우에는 미정의 모음 플러스 S예요. 중성이라는 걸 알려주는 건 바로 이 S예요. 그리고 여성과 복수의 경우에는 형태가 똑같아요. 미정의 모음 그대로예요. 예, 보여드린 것처럼 이건 그 정관사의 경우는 예쁜 이가 되는 건데 모든 다른 경우에는 오히려 으 발음으로 약화된 채로 아, 나타나요. 예, 이, 음, 이런 표를 꼭 음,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정말 이렇게 이런 이 많은 어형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다 외우시는 것보다 그냥 어간 뭐 정관사의 어간, 부정관사의 어간, 아, 지시관사의 어간 플러스 매번 거의 같은 식으로 반복, 반복되게 등장하는 아, 어미, 그런 식으로 외우시는 게 훨씬 바람직하죠. 결국 이 부담이 덜하죠. 예. 그러면 여태까지 지금 말씀드린 내용을, 내용을 간단하게 아, 요약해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케이. 음, 보여드린 것처럼 음, 정관사의 주격 형태는 다음과 같습니다. 단수 남성형은 der예요. 길게 der. 단수 중성형은 짧은 das예요. das. 단수 여성하고 복수형은 똑같은데 아, 두 개 다 d로 실현돼요. 오케이? D. 오케이. 그리고 음, 이들 정관사 형태로 추정해 봤을 때 다음과 같은 그냥 일반화된 아, 일반화돼서 약간 추상적인 성격이 없지 않은 그런 아, 형태가 보이는 거예요. 주격 단수 남성의 경우에는 어떤 모음 플러스 R, 아, 주격 단수 중성의 경우에는 어떤 모음 플러스 S, 그리고 주격 단수 여성과 복수의 경우에는 그냥 미정의 모음이에요. 음? 어떨 때는 이, 어떨 때는 으예요. 네, 이상입니다. 음, 다음 시간에는 이제 정관사와 의미상으로 짝을 이루는 부정관사 얘기도, 아, 부정관사 얘기, 아, 무관사, 즉, 아, 관사를 아예 안 쓰는 경우, 그리고 한자가, 한자가 다른 독일어의 또 다른 부정관사에 대해서 강의를 할 생각입니다. 네, 기대해 보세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